명기즈는 언제 뭉쳐요? 명기즈 중에 한 명이 연락이 안 되고 있어요.
명기즈는 내가 아는 그 명기즈.
그 명기. 우리가 명기즈 이나짱, 나, 김예린. 이렇게 셋이.
아니, 이나짱은 내가 그거 타로 보러 가서 명기 그거 그 사람이 얘기를 해줘서 명기짱이 된 거거든?
어, 어. 응, 응. 그리고 예린이는 자기도 사주를 봤는데 명기 사주래.
어.
그 나는 중학교 때부터 케겔 운동을 쭉 해왔어. <laughs> 진짜로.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러면 우리 셋 다 뭐, 오, 야, 우리 셋 다 명기야 했는데 이제 그때 시청자분들이 아, 너네 명기지로 해라 이래서 음. 아니 근데 케겔 운동이 여러분들 그 건강에 좋아요, 진짜로. 조기 교육이 아니라 그 TV에서 나왔는데 좋은 줄 알고 이제 뭐 이렇게 버스 탈 때나 뭐 이렇게 탈 때 심심하니까 그냥 아무도 모르니까 내가 뭐 케겔 운동을 하든 뭐 어떻게 알아?
응. 케겔운데 엉덩이에 이렇게 똥 빡 주는 거야?
그러니까 똥꼬에 힘 주는 거지. 힘 줬다 풀었다, 힘 줬다 풀었다 이렇게.
근데
에이, 중학교 때보다 쭉 해오면 야, 너도 조기 운동에 아니 이 새끼 아니 입술이 왜 이렇게 불불 떨리고 지금.
아니 웃겨. 아니 그 명기랑 뭔 상관이지?
음, 음. 이 새끼 순진 어디서 순진한 척해 씨, 진짜.
아니 어?
어,
케겔운동 명기하고 뭔 상관이야?
어. 아, 명기하고 상관이 없. 그걸 몰라서 그래? 아하, 진짜. 야, 너 가서 구성희 씨 만나고. 아직도 모르네, 애가. 너, 아유, 진짜 아직도 애네, 진짜.
아, 또, 아, 그래요?
아유.
아, 아, 이제 알았어.
너 솔직히 말해, 아다야? 아, 알았다. 이 새끼 보성이한테 아다라고 놀리면서 지도 아단데요? 같은 아다끼리. 그런 거 아니야?
나이보다 나이만 조금 더 먹었지. 내가 놀았으면 더 놀았지.
아, 맞아?
남자 몇 명 만나봤어?
아, 많이 만나봤지. 뭘 굳이 뭐 세. 근데 우리 아빠가 그랬어.
뭐,
너 남자친구 생기면 무조건 처음 사귀는 거라 얘기하라고 해서 왜? 그러니까 에이 남자는 다 그래. 뭐 남자한테 남자가 뭐 이렇게 물어봐. 너 뭐 그 남자랑 이런 데 왔었어? 그런 거 뭐 이렇게 넘어가지 말래. 어 왔었어. 아 괜찮아 얘기해봐. 어 그랬어? 그때부터 남자들이 뒤끝 쩐대.
그건 맞아.
33살에 처음이라는 걸 믿겠냐? 그거는 야 20살 때 처음이라 해도 믿지 않는 애들이 더 많아. 근데 무조건 우겨야 돼. 아니? 처음인데? 어쩔 거야. 어 그걸 우리 아빠가 나한테 얘기해줬지.
근데 그건 맞아.
그치?
과거는 숨겨야 돼. 응.
그러니까. 아니, 아빠는 진짜 아빠도 남자니까.
아버지의 지혜가 장난 아니네. 진짜.
음, 음, 음,
근데 맞아. 듣고 보니까 맞아. 근데 의아해하지. 진짜 처음 맞아? 의아해는 하지.
의아해는 해도 맞는데 하면 그냥 그래 믿을게.
그지, 어쩔 수 없지.
그래 이러고 믿어야지.
확인해 볼 수가 없으니까 믿어야지.
그치.
어.
그래야 돼.
근데 맞는 말이야. 어.
근데 만약에 남자가 못 믿어. 못 믿어서 막 사람 붙여가지고 막 디카 찍고 막 셀카 찍고 막 집 앞에서 몰래 있고 그런 남자는 손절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런 집착 쩌는 남자는 만날 게 못 돼.
그렇게 당해본 적 있나 봐.
어.
어떻게?
그냥 그런 남자를 만난 적이 없는데. <laughs> 나 아직 남자친구 사귀어본 적이 없는데, 이 새끼 진짜, 속았네? 저는 아직도 첫사랑을 기다리고 있어요. 예, 예, 예.
그런 뭐 디카 찍고 몰카 찍고 영상까지 찍었어?
음, 음. 영상은 안 찍었지.
헐.
영상은 안 찍고 이건 했어. 핸드폰을 원래 화장실 갈 때 들고 가잖아, 여러분들. 근데 왜 핸드폰을 자꾸 들고 가냐는 거야, 나 화장실에. 그래서 내가 아,
어.
삼계탕 ASMR 풀어서 푸드섹서 모습을 보여드려.
그렇게 못 믿겠으면은 내가 그냥 여기다 두고 갈게 해서 두고 갔어.
어.
근데 내 비밀번호를 푼 거야.
아.
패턴을 어떻게 푼 줄 알아? 저 전화기 줘봐.
지문?
이렇게 하면 그게 보인대. 내가 기역자로 해놨거든, 패턴을. 이렇게 하고서는 이것 따라 한 거야. 내가 거기에서 소름이 끼쳐가지고 이렇게 들고. 나 기역자였거든, 패턴이.
근데 솔직히 기역자는 지문 안 해도 그거는 그냥 눈대중으로 봐도 알지.
응, 응. 어, 그치. 아, 난 그러니까 그냥 기역자로 한 거지.
그런 거는. 음.
응,
그거는 핑계고 그냥 기역자 같은 경우는 그냥 알지.
응.
근데 진짜 그건 무서워.
근데 사실은
근데 중요한 거는 걸렸어 뭐?
아니, 안 걸렸어. 아니, 근데 이런 게 있다니까, 성향이. 그렇게 의심하는 애들은 지들이 그런 걸 해봐서 의심해. 진짜 여러분들. 아니, 물론 뭐 당했을 수도 있지만, 자기도 그렇게 몰래 놀아보니까, 어, 너 노는 거 아니야? 이런다니까? 인정? 어, 인정. 진짜.
나는 이런 적 있어.
뭐,
난 여자한테 그렇게 걸린 적 있어. 뭐를 걸렸냐면은 걸린 게 아니라 내 핸드폰을 풀었는데 풀라고 푼 게 아니라 이게 핸드폰을 잠금을 걸어놔도 이게 뭘 이렇게 뭐 유튜브나 뭐 이렇게 다른 걸 보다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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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게 그냥 내가 잠이 든 거야.
응, 네가.
근데 그러다 보다가 하면은 그 풀고 들어갈 방법, 아, 그거 그 상태에서는 안 풀어도 되거든.
어어어, 그치. 그치, 그치.
그 상태에서 이제 본 거지. 음.
아, 근데 뭐 걸리면, 뭐 야동?
아니 뭐 그런 건 없었는데 어 봤다고 얘기를 하는 거지.
음, 음.
어.
근데 어쨌거나 사랑은 믿음이야. 어. 그 이상한 사람 믿으면 안 되긴 하지만. 최근이야?
뭔 최근이야.
음,
근데 여러분들 그런 거 알고 있어야 돼요. 패턴 좀 쉽게 하거나 무슨 뭘 같이 보다가 핸드폰 보다가 잠이 든다.
응, 응.
조심해야 돼요. 그런 거는. 음.
음.
우유 좀 줘, 우유. 우유 좀 주세요.
아니, 그러면 진짜로 잘 때 같이 있었던 거네?
음.
음.
그럼 잘 때 같이 있지. 그러면은 떨어져 있어?
어, 어. 아, 그래? 아, 잠은 따로 자는 거 아니야?
응.
원래 남자가 여자 사귈 때, 어, 이 새끼 왜 빵을 질질 흘리고 그래? 왜 뭐 불안해? 최근 아니라며, 뭐, 어. 아, 지나가면 뭐 그럴 수 있지.
그래 본 적 없잖아, 그지?
어, 그치, 없지.
근데 이렇게 하는 게 맞아. 남자들은 진짜 아까 다시 말하면은 남자들 듣고 좀 심해. 근데
음,
장단점이 있어. 그렇게 하다 또 거짓말한 것 같은 거 들키잖아?
음,
거짓말한 것 같아. 그럼 그래도 짜증나.
그치, 그치.
근데 그런 적 있어, 나도. 누나처럼 나 처음인데? 와, 씨. 도대체 그걸 어떻게 알아?
그게 모르니까 믿을 수밖에 없지, 여자가 처음이라면. 근데 그런 거 있지.
아, 진짜 딱 봐도 알겠는데 뭘 처음이야.
아, 딱 봐도 알겠으면 잘못한 거네, 걔가. 어, 딱 봐도 알겠으면은, 그치, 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 어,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나 그런 거짓말을 우유를 맥주잔에 주고 있어. 그런 거짓말을 왜 하는지 모르겠지만,
음.
그래 본 적 있어? 나 처음인데.
근데 나는 아무리 뭐 처음 남자라 해도 그걸 솔직히 믿겠냐?
응.
아, 나 처음이야. 33살이 처음이면 그것도 애가 바본 거요. 어, 33살까지 처음이면. 음.
근데 진짜 그렇게 말하면은 믿을 수밖에 없어, 남자 입장에서.
아, 그건 또 그렇지.
어, 긴가민가 하지.
그치. 음, 음, 음.
응,
근데 너는 만약에 여자가 모태솔로야. 남자를 한 번도 안 만나본 여자랑 남자를 연애를 좀 많이 해본 여자.
응.
둘 중에 한 명을 사귀라고 하면 누굴 사귀겠어?
모태솔로 여자랑 남자를 좀 많이 만나본 여자?
어, 연애를 많이 한 사람.
둘 다 얼굴 똑같아?
어. 어.
좀 모르겠는데, 이거는?
아, 진짜. 아, <laughs> 더 이쁜 애 아니고 똑같아. 얼굴은 똑같은데.
그러면 아예 안 만난 모태솔로 여자가 낫지. 나랑
아, 진짜. 아니, 잠자리를 생각하지 말고. 내 연애를 한다 했지 잠자리를 한다 하지 않았잖아.
연애할 때 잠자리 안 해?
아니, 그러니까. 아유, 그냥, 봐봐. 너 연애할 때 모태솔로를 사귀어봤어? 근데 여러분들, 의외로 모태솔로랑 사귀잖아?
아니, 그런 일이 없어.
그러면 개답답해. 어. 왜냐하면, 진짜 모태솔로랑 딱 사귀면 넌 진짜 그 여자한테 코 깨는 거야.
모태솔로 살려봤구만.
아, 난 안 사귀어봤지. 난 안 사귀어봤지. 그 여자 진짜 딱 너 첫 남자잖아. 그러면 너 이제 물어뜯어. 아, 물어뜯는 게 아니라 계속 안 놓고.
나는 모태솔로랑 사귄 게 아니라 그런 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 그냥 서로 얼마나 성향이 맞냐지. 근데 답답하고 안 답답하고 똑같아.
아이,
남자 아무리 많이 만나봤다 여자가?
연애 스킬이 다르지. 막말로 남자가 막 일을 해. BJ야. 남자가 BJ인데 막 여자랑 막 이렇게 하는 거를 여자가 이해를 못 해. 만약에 연애 스킬이 좀 있으면은 야, 너 왜 그래? 뭐 이렇게 화를 안 내지. 그냥 이렇게 좀 조용히 적당히 분위기 보다가 어, 그때는 너무 좋았어. 분위기 너무 좋고 방송 잘했어. 근데 나는 자기가 이것만 안 하면 참 좋겠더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딱 모태솔로 딱 해가지고서는 오빠 뭐야? 나야 그년이야? 어, 그년이랑 방송하지 마.
그래서 그래서 어떤 새끼랑 만나서 어떤 BJ야?
이거보단 낫지. 아니, 저는
존나 경험담 지수기하고 있네.
뭘 지소개를 해.
너무 너무 딱딱 꽂히는데 귀에?
아, 뭔 소리야. 아니야. 누나가 말 전달력이 좋아서 그래. 아니야, 아니야.
맞아?
응, 응,
너무 딱딱 알아듣게 딱 귀에 때려 박는데.
응.
랩인 줄 알았어. 아니 근데 나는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해. 근데 그것도 장단점이 있어.
뭐?
오히려 뭐냐 잘 뭐 모르는 사람은 그냥 그래도 믿고 따라와 주는 게 있고 좀 그럼 빠꿈이와 안 빠꿈이야 차이 아니야.
빠꾸미가 뭐고 안 빠꾸미가 뭐야?
빠꿈 전문가.
빠꾸미가 전문가, 연애 스킬 전문가라고?
어, 전문가를 이제 좀 약간 비속어로 이제 빠꿈이라고 이제 하는데 그 전문가가 했을 때는 이제 좀 오히려 또 그 밀당 더 잘하고 막 이렇게 오히려 좀 이렇게 장단점이 있어. 누가 막 모태솔로야. 근데 만났어.
응,
그럼 그냥 있는 그대로 날 봐주고 믿겠지? 근데 또 연애 좀 많이 한 여자를 만났어.
응.
근데 얘는 또 빠꿈이라서 또 장단점이 있어. 음.
근데 왜 빠꾸미라 해? 빠꾸미가 뭐야?
아, 그건 또 밤용어야, 밤용어. 어, 빠꿈이.
아, 빠꾸미?
어. 아, 전문가라고 하면 근데 그거는 솔직히 나는 근데 연애를 더 많이 하고 안 하고 분명 차이는 있는데 경험의 차이는 있지.
음, 음, 음,
왜냐면 이런 일이 비슷하게 생겼었는데 이걸 대처하는 방법이 생겼겠지?
음,
하지만 그래도 똑같아. 그래도 똑같아. 대처는 결국엔. 결국엔 화산이 폭발하면은 결국엔 똑같이 용암 떨어져.
음,
나는 근데 그거는 솔직히 상관없다고 생각해.
음,
누가 말도 맞는데 그래서 모태솔로 만나봤지 남자.
음. 아니, 나 모태솔로 안 만나봤는데?
있으면 어떡할 거야?
모태솔로? 아, 난 모태솔로는 싫어.
그러니까 여자는 좀 그런 거 좀 싫어한다. 나 싫어한다.
음.
어.
남자가 이런 거지. 어, 나 키스해도 돼? 이 새끼가 그걸 물어보고 하지. 그거 이런 거. 남자가 좀 어느 정도 딱 분위기 잡히면 딱 리드 있게 해야지. 막, 아, 나 손 잡아도 돼? 나 혀 넣어도 돼? 뭐 이런 거. 뽀뽀하다가 나 혀 넣어도 돼? 그럼 이 새끼가 그걸 물어보고 넣냐? 약간 이런 거지.
근데 난 나 그런 아니 근데 그것도 남자 입장에서 틀리다.
뭐야?
많이 해봤어도 상대방에 따라 진짜 그렇게 말을 물어보고 할 수도 있는 상황이 그런 사람이 있어.
아, 그거는 이제 그 사람을 존대해주기 위해서. 나 너 키스해도 돼? 이거랑, 나 끼끼 근데 이거랑은 다르잖아.
아이씨. 그런 거지. 그렇게 한 사람 있나 보지?
<laughs> 아니,
존나 잘 알아. 아니, 뭐, 어떻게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니, 없어. 없어, 없어.
아, 나도 여자한테 그렇게 물어보고 한 적이 있어.
음.
상황에 따라 틀려. 사람에 따라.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 이렇게 정중하게 물어보는 거라. <laughs> 무슨 경험담이에요.
근데 내가 여자로 태어났으면은 남자가 진짜 연애 경험 없으면 존나 답답할 것 같긴 해. 응, 응.
그치. 남자는 좀, 리드할 수 있어야지 또.
근데 여자가 또 여자가 많이 못, 연애 경험 별로 없어. 그럼 남자 입장에서 좀 답답한 점은 또 그거지.
응.
얘는 뭐 다 처음이야.
응,
여기도 처음, 저기도 처음, 뭘 해도 처음.
응, 응,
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좀 뭔가 이게 좀 답답함이 있지.
응, 응, 그치, 그치.
뭘 해도 좀 진짜 답답함이 있긴 하지.
음,
얘기해도 뭘 해야 될지도 모르고 아, 그런 건 좀 있지.
응, 응, 응. 그럼 연애를 할 때 너는 제일 중요시 여기는 게 얼굴이야, 몸매 아니면 뭐 성격이야, 뭐 아니면 뭔가 좀
궁합.
속궁합?
응. 그 다음 성격이야 난.
아, 맞아?
응.
어, 그래?
응.
그렇구나. 미드, 미드야?
연애해본 척하지 말라니 무슨 뭘. 나는 그게 제일 중요해. 그게 제일 중요해. 그러니까
음.
나는 그게 제일 중요해.
아이, 근데 여러분들 그치, 속궁합 중요하지.
이름에 S 들어가야 됨.
속궁합 중요하지. 근데 여자들은 좀 이렇다? 여자분들, 여자 팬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여자들은 만약에 속궁합이 안 좋은데도 내가 이 사람을 너무 사랑하면 참고 할 수 있어.
응.
참고 살 수 있어. 어, 어.
방송에서도 여성 시청자 전화 와서 남자친구가 토끼인데요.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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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냥 너무 좋아요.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이런 고민 존나 많이 와.
그치. 그렇다고 뭐 토끼를 사자로 둔갑시킬 수 없으니까 그냥 <laughs> 토끼를 데리고 살아야 돼.
맞아.
근데 이제 사자인 것 맨키로 연기를 해줘야지. 아이고 무서워라 이렇게 해줘야 돼. 이게 <laughs> 남자친구가 토끼라고 아이고 귀엽네 하면 남자가 주눅 들어.
응.
그러니까 더 막 아유 진짜 너무 포악하노 막 이러면서 <laughs> 해줘야 돼. 그게 사랑이야 여러분들. 가식이 아니라.
경험담이네.
아 경험담 아니야. 아이 무슨 경험담이야.
왜냐면 내가 이렇게 살짝 때렸어.
응.
사자 맨키로 연기해봐.
뭔 소리, 뭐 갑자기 나도 동물 연기를 시켜. 사자 윙키를 어떻게 연기를 해. 그런 건 모르지.
알았어.
응. 아, 그러니까 저는 이제 연애나 내가 예전에 막 많이 봤던 게 뭐냐면 연애 관련된 서적. 막 남자 뭐 여자랑 뭐 이런 어떤 경우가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막 그런 연애 상담사들 막 읽어보면서 어 이렇게 하는구나.
아, 경험은 해보진 않았고 책으로 배웠다고?
어어, 책으로 배웠지. 연애를. 근데 배우면은 그래서 나는 제3자 연애는 진짜 상담 잘해줘. 내 주변의 친구들도 내가 야, 연락하지 마. 기다려야 돼. 그럼 100% 그 남자한테 연락 와. 근데 문제는 내 거를 내가 못 봐.
응,
원래 점술가가 자기 사주 못 보잖아.
맞지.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응, 그러니까, 맞지, 맞지.
그 지 앞가림 못하면서 남 오지랖 부리는 건 똑같지 뭐. 응, 나도 그래. 응, 정작 그래. 본인 거가 힘들지. 다 그래.
근데 너는, 너는 근데 연애 스킬이 되게 좋은 것 같아. 아까 그 편집 영상을 보니까 여자를 약간 후릴 수 있어. 어, 그 스킬 막 괜히 여자들한테 막 이렇게 막 눈 마주치고 막 여자가 막, 아, 아, 남순이가 나 좋아하나? 약간 이런, 그런, 그치? 그 약간 그런 거를 이제 약간 전문 용어로 이제 눈빛을 흘린다.
근데 전문용 빠꿈이지. 근데 그게 몸에 배어 있는 거고.
아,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은 새끼인 거지.
응.
여자나 남자나 새끼가 있어야 돼, 여러분들. 새끼가 나쁜 게 아니야.
새끼.
그런 게 좀 있어야 돼. 응,
근데 뭔가 떠나서 근데 이제 이미지라는 게 그 한번 이게 중요하다고.
응.
그것도 옛날 말이야. 그 이제 지랄하고 있네 이래.
아, 진짜?
이제는 어.
아, 근데 빠꾸미가 진짜 무슨 뜻이야?
그러니까 전문 그가 빠꿈 그 뭐 모든 분야에서 뭐
892?
뭐라
박우리? 박우리 씨?
뭐라고 설명해야 돼?
박우리 씨 아니고?
전문가 전문가. 그러니까 이론 전문가잖아 연애 그런 거.
<laughs> 뭐라고? 어어.
그런 거를 빠꿈이라고 그냥 빗대어서 얘기한다고.
아, 빠삭하다고.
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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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속어 속어로.
속어로 빠삭하다를 빠꿈이라 해. 아, 진짜 처음 들어봐서.
어 바구리라니.
아. 박우리 씨.
어.
아니, 경기도 광주 사는 박우리 씨. 너 지금 박씨 가문의 우리 씨를 지금 무시해?
응? 어.
어, 그러니까 박우리 씨 얘기하는 건데 왜요? 음.
누나는 제일 개새끼가 누구였어?
에이, 그런 거 뭐 얘기해봤자. 그 새끼야. 어, 그 새끼. 그 패턴, 그 새끼.
아, 패턴 그 새끼?
응, 응.
싸워보서 솔직히 이런 거 맞고 때리고 이렇게 해본 적 있어?
아니, 아니.
한 번도?
응.
어, 누나 뭘 중요시하는데? 성격이야?
어, 난 성격이지. 나는 둘이 있어도 재밌어야 돼. 응. 근데 둘이 있을 때 갑자기 너무 막 아무 할 말 없다. 뭐 영화 볼래? 응. 뭐 밥 먹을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둘이 있어도 야, 저거 저렇지 않냐? 이해 난 그래야 된다고 봐, 연애는.
어, 나는 그럼, 난 그래서 연애를 못해. 난, <clears throat> 난 전자야.
아, 너무 진지.
진지한 게 아니라 뭐 별로 할 말이 없어.
<laughs> 그건 별로 할 말 없고 그냥 구간 맞추는 거야?
아니 별로 할 말이 없어. 뭘.
아, 할 말이 없으네, 그거보다. 너 경상도 남자야?
아니다. 그 소리를 많이 듣는데,
그러니까 뭐 딱 이거잖아. 뭐 밥도 아는 자자 약간 요런 느낌이잖아. 그쵸, 여러분들?
음.
음,
그러니까 그걸 뭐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막 맞장구도 잘 안 쳐.
그치. 음,
근데 그렇게 나도 그렇게 만나보고 싶긴 해.
둘이 있으면 피자부터 시키는 남자는 어떤가요?
음, 둘이 있으면 피자부터 시키는
오히려 막 진짜 막 아이씨 막 아까 막 그렇게 막 반응해주잖아.
두, 음, 음,
그럼 오히려 아 좀 조용히 좀 해 막 이럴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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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진짜 매력없는 스타일 키키키읒 3개월 사귀면 질림 얼굴빨도 정도가 있지.
병신 같은 새끼. 난 너 안 만나면 병신 같은 새끼야. 진짜 내가
에이, 근데 지금은 남순이 만나려고 하는 여자들이 진짜 엄청 많으시겠죠. 남자는 일단 근데 얼굴도 중요하지만 성격도 중요하고 여자들이 남자의 매력을 뭘 느끼는 줄 알아?
뭐
일하는 모습, 능력. 딱 막말로 너한테 별로 관심이 없어. 근데 네가 막 시청자들이랑 막 아니라고! 아, 아니라고! 막 이렇게 막 싸우는 거 막 봐. 그럼 와, 내 남자친구 진짜 멋있다.
근데 왜 난 남친 팬이 더 많아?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BJ로선 좋은 거야. 남자 팬들이 남자가 남자 좋아하면 진짜로 멋있는 남자인 거야. 그쵸, 여러분들? 아, 이건 비꼬았어요. 죄송해요. 웃기려고 비꼬았는데요. 남순이 팬분들 불편하셨으면 죄송합니다. 이거는 딱 말씀드릴게요. 진짜 비꼬았어요. 네.
장난치는 거야?
아, 그래, 맞아?
어.
아, 예. 아, 근데 진짜 비꼬았어요. 이거는.
지금 얘네도 나 우리 비꼬는 거, 나 비꼬는 거야.
아, 그래, 맞아? 아, 조련을 잘하시네, BJ들. 어, 음,
비누 폭격기 박남순.
아, 여자가 볼 때 뭐 매력은 몰라.
음.
난 그 소리 많이 들어. 그냥 좀 안쓰럽다. 불쌍하다.
어, 근데 나 있잖아. 나 솔직히 너 처음에 술 먹방 때 봤을 때는 약간, 진짜 약간 싸가지 없고, 그냥 그런 줄 알았거든요? 그때 또 분위기가 되게 좀 이렇게 딱 뭐 말해도 막 이렇게, 아, 예, 좀 이러니까, 어, 되게 싸가지 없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오늘 딱 보고 나서 뭘 느꼈냐면은, 어, 되게 약간, 딱 김예린 같은 느낌이 들었어. 예린이도 내가 봤을 적에는 되게 막 활발한데 밖에서는 약간 그 혼자 집에 있는 애기 강아지 느낌이거든? 근데 너도 약간 강아지 느낌이야.
응? 뭔 개소리야 이게.
어, 진짜 강아지 느낌인데? 이거 안 비꼰 건데? 되게 뭐랄까? 되게 좀 되게 화려해 보이는데 뭔가 되게 좀 외롭고 좀 되게 쓸쓸하고 짠해 보이는 게 있어.
똑같아, 똑같아.
뭐.
그럼 다른 BJ들은 다 화려해 보이고 다 뒤에서도 안 쓸쓸한가?
아, 근데 넌 좀 더 짠해.
아, 불쌍하다는 거 아니야.
어, 불쌍해. 아, 예.
진짜.
개 같다는 게 아니라 강아지라고요.
누나 그래서 둘이 집에서 영화 보는데 피자 시키는 남자 어때요?
닥치라고 개새.
누나 그래서 둘이 집에서 영화 보는데 피자 시키는 남자 어때요? 좋지. 야, 피자 안 시키는 남자보다 피자 시켜주는 게 어디냐?
그래, 씨벌.
어? 그냥 영화 보면서 둘이 그냥 그냥 저기 삼다수나 마셔 이런 사람보다 뭐 먹을래? 도미노 피자 먹을래? 이런 남자가 더 낫지.
이걸 이렇게 커버치네.
아니 맞잖아. 뭐 피자든 뭐든 뭐 시켜주는 게 어디야. 첫 만남이면 뭐 어때?
그래.
뭐 두 번째 만남이든 첫 만남이든 첫 데이트에 피자 시켜주면 뭐 훈훈하고 좋네 뭐.
생각해보니까 그네, 씨.
그치. 아니 무슨 뭐 과자 하나 뚝 해놓고서 이거 과자 먹어보다는 뭐 피자 몇만 원 하는 거 아니야. 응.
맞아, 칭찬하는 거 맞지?
응. 아 진짜 칭찬하는 거예요.
첫 데이트에 여자가 술 먹자는데 피자만 시켜먹는 남자는요?
그건 좀 약간 좀 벽신이네.
야, 이 개새끼야, 그거 누가 그렇게 얘기하지도 않았어.
아, 이 여자가 뭐 술 먹자고 하면 약간 좀 달달한 분위기 내자는 건데 거기에서 피자 시키면 좀 그건 좀 벽신이지.
이모 그래서 피자 시켜놓고 한마디도 안하고 피자만 처먹는 남자는 어때요?
아, 저 새끼 질문에 대답 안 할 거야.
야, 씹창아, 야. 그것도 나도 방송 끝나고 말하고 싶겠냐? 방송 끝나면 말하고 싶어? 별로 말하고 싶지 않지.
어, 방송 끝나면 내 BJ들이 잘 말하고 싶지 않지. 어, 어.
말로 하는 직업을 먹고 사는 사람들은 그 방송 끝나면 말 별로 하고 싶지 않아.
응, 응,
더 그래. 난 원래 그랬는데 더 그렇게 돼가지고.
응, 응.
또 이러고 또.
그치. 그래서 그 BJ들이 정말 딱 방송 끝나면은 다 말이 없어져. 그리고 방송하기 전에도 말이 없어져. 서로 얘기 많이 하면은 방송에서 할 얘기가 없으니까 가만히 있고 그냥 어 안녕 응, 어, 오늘 이렇게 어 알았어 하고서 딱 들어가면 어 안녕하세요 나 이렇게.
응.
아 그러니까 나 저 새끼야 너 나이 몇 살이야 너 진짜 어 내가 이모 되려면 저 새끼 너 17살이어야 되는데 너야 너 집 어디야 내일 누나 만나.
맞아. 맞아.
소개팅이었자 시부레야.
뭐라고 소개팅이었잖아 씨부레야?
그만 얘기해, 그만, 개씨.
아 너 소개팅 한 적 있어?
가, 좀 있으면 가겠네. 아니야, 그런 거.
아, 그래?
연애 고전 줄 아나.
난 여우 같은 건 잘 몰라. 그저 사랑을 원할 뿐이야. 밀고 당기고 내 마음 애태우면 몰라 몰라 몰라. 왜 난 아직 잘 모를.